안녕하세요. 멸치랑 콩이랑입니다. 지금 고추 심으려고 두둑을 만들었는데 만드는 과정을 찍어 갖고 잘못해서 삭제가 되어 버렸습니다. 저는 지금 이렇게 고추 이제 두둑을 만들어 놨거든요. 여기에다가 이 살균제, 살충제 두 개를 섞어서 먼저 비닐 멀칭하기 전에 고추밭에다 미리 밭에다가 이렇게 뿌려서 한번 올해는 고추 농사를 지어 보려고요. 너무 고추가 병치레를 많이 하니까 고생만 하고 사 먹는 게 더 낫겠다 싶어서 그럴 바에야 뭐 약을 좀 쳐서 먹더라도 뭐 사 먹는 거는 약 안 칩니까? 고추는 유기농으로 한다 해도 우리들 재주로는 유기농은 절대 안 됩니다. 뭐 완전히 농사 전문가들이나 유기농으로 고추를 재배하지, 고추 유기농 재배한다는 거는 우리들 같은 농부들에게는 전혀 전혀 안 되는, 그냥 막 돈만 버리는 일이라서 이렇게 이제 멀칭하기 전에 살충제, 살균제를 올해는 한번 뿌려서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이제 그 살균제, 살충제를 뿌려놓고 위에 비닐 멀칭을 해야 되는데 그 삽을 가지고 흙을 덮어서 하면 너무 힘들고, 요즘은 농협이나 농자재 파는데 농약사 나가면 저런 그 산발이 같은 저런 걸 팔아요. 저 아까 하얀 비닐봉지 저게 보이는 저게 한 봉지 50개 든 거는 5,000원인가? 어쨌든 5,000원 만원 이 정도밖에 안 하거든요. 저걸 사가지고 그냥 망치로 가져다니면서 막 탕탕 쳐가지고 비닐을 고정하면은 세상에 편하더라고요. 저걸 또 나중에 빼서 보관해 놨다가 또 다음에 쓰고 다음에 쓰고 계속 재활용이 되거든요. 문제도 없습니다. 오늘 같은 날 엄청 그 바람이 불었거든요. 그런데 혼자서 제가 저걸 했습니다. 저 비닐도 그 두둑이 엄청 긴 데는 그 막대를 넣어서 줄로 묶어 갖고 혼자서 쭉 끌고 가면 되거든요. 여기는 두둑 고랑이 짧아서 혼자 그냥 비닐 그렇게 안 하고 그냥 비닐 끄트머리를 끌고 가서 저렇게 씌우면 아주 쉽거든요. 간단하게 합니다. 그 텃밭 농사, 큰 뭐 대농가들은 뭐 어떻게 뭐 기계로 다 하겠지만은 텃밭 농사 저처럼 저 조그마한 저런데 텃밭 농사 짓는 분들은 저거 한 개 사놓으면 뭐 언제든지 비닐 멀칭할 때 편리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. 이제 비닐 멀칭 다 해놓고 작년에 고랑에 잡초 안 나게끔 씌웠던 부직포를 다시 씌웠습니다. 저것도 재활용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고추 멀칭을 다 마쳤습니다. 고추 비닐을 씌울 때는 비닐우가 가운데가 하얀색으로 되어 있고 양쪽으로는 까만색으로 되어 있는 이중색으로 된 비닐우가 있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까맣게 된 비닐이 있거든요. 근데 가운데 하얀색으로 되어 있는 걸 해보니까 그게 훨씬 안 좋더라고요. 이 까맣게 전체적으로 까맣게 된 이게 훨씬 고추를 키우는 데는 좋습니다. 왜냐하면 그 하얀색에는 그 햇빛도 많이 들어가서 잡초도 이제 그래서 자랄 수 있고 또 물마름도 심하고 어쨌든 해보니까 이 까만색 비닐이 좋습니다.